자, 안녕하십니까. 2023년 8월 17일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거울점속 버전 2고요. 커피우유님 대 페페님이십니다. <laughs> 페페우유 뭐야? <laughs> 자, 페페님은 셀렉 악령군, 커피우유님은 랜덤의 악령군입니다. 자, 아가 걸렸으면 no 좀비 no 버널입니다. 그렇게 플레이를 일단 할 거고요. 2늑대 1늑인 2늑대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실 것 같네요. 이게 또 거리가 멀어서, 거리가 가까우면 아싸리 그냥 데몬 늑대 2늑대 1 데몬 뭐 3늑대 뭐 이렇게 플레이해야 되는데 지금 거리가 멀어서 그렇게는 안 될 것 같고, 빼야 됩니다. 빼야 됩니다. 빼야 돼요. 예. 아, 이건 죽었다. 먼저 공격당했죠. 자, 여기선 컨트롤 싸움이거든요. 차라리 데몬을 뽑으신 게 낫습니다. 자, 일단 늑대는 이제 들어가고, 멀티 서로 거의 동시에 멀티를 하긴 했어요. 좋습니다. 레알키키. 자, 하지만 늑대가 더 많아요. 이거 경험치 다 주면 안 되거든요. 레벨도 앞서가네요. 아, 이렇게 되면 다 큰데. 자, 데몬 나왔습니다. 그렇죠. 일단은 멀티를 지켜냈고, 아, 이거는 손해가 막 심한데요. 자, 일단 레벨은 비슷해졌습니다만 이제부터는 커피우님도 정말 안 죽으려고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시간을 다 끌었기 때문에 해전 안 뽑죠. 그냥 째버리는 겁니다.
아, 거의 동시에 멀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레벨 2 늑대이기 때문에 해골전사는 3회전 잡으면 레벨업 해요. 경험치 먹습니다. 아! 오호이. 자, 아각전은 정말 몰라요. 누가 이길지. 자, 멀티 앞서갑니다. 커피님이. 자, 여기도 멀티 먹고 있고요. 자, 지켜야죠, 지켜야죠, 지켜야죠. 지키셔야 된다. 자, 공격하는 커피님 선빡 치는 거죠. 자, 데몬 없나요? 데몬? 서큐버스. 자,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멀티 일단 먹으면 멀티를 먹었습니다. 자, 회전 레벨 6. 여긴 레벨 6. 아, 컨트롤 좋아요. 레벨은 결국엔 비슷해지는데 일단 멀티 먹었고, 자, 멀티 들어가야죠. 멀티 들어가서 생산하셔야 됩니다. 자, 데몬이나 서큐버스 둘 중에 아무거나 빨리 들어가셔서 생산해야 됩니다. 이게 아각전은 누가 더 많이 멀티를 하느냐도 중요하지만 생산이 끊이지 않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자, 여기도 멀티, 여기 먹고 있고. 자, 여기도 서큐버스 들어가는데 여기는 좀 더 늦게 서큐버스가 들어갈, 아, 이게 이렇게 되나요? 저는 띵가 한 개를 뽑았지만, 자, 점령해야죠. 니집 쩔더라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자, 유닛 수는 지금 페페님이 더 많긴 한데, 자, 중앙을 누가 먹냐? 이거 중요합니다. 이 중앙 싸움 되게 중요해요. 아, 이 중앙 싸움이 큽니다. 네, 이건 빼야죠. 가는 길목이 있었기 때문에 이걸 먼저 먹은 사람이 좀 유리하긴 많이 유리합니다. 리치. 자, 여기는 아직까지 리치는 안 나오고 있고요. 자, 누가 더 S를 빨리 갈기면서 공격하느냐, 누가 더,
거울전쟁 작은 영웅님이 커피찐 커니 디귿.
그렇죠. 커피 우유 한잔 하시겠습니까? 근데 전영님 자러 간다면서요. 아직 안 주무셨네. 나의 키스를 받고 잠을 깨버렸나? <laughs> 자, 아무튼 아, 이게 뭐 여기 먹으면 안 되는데. 자, 먹으면 안 되는 게 아니고 지금 뭐냐, 뺏기면 여기 지금 페페님도 여기 계속 계속 공격해야 됩니다. 여기 어필해야 돼요. 공격을. 자, 리치, 다크썬더, 다크썬더. 여기 컨트롤하고 있느라. 좋습니다.
자, 레벨 어느덧 레벨 9, 1, 2, 3, 4, 5, 6, 7, 7개, 1, 2, 3, 4, 5, 6, 7. 멀티수는 거의 똑같네요. 똑같은데. 자, 다크썬더, 여기가 레벨 먼저 10 됐고, 이거 안 되는데. 자, 페페님 지금 레벨이 딸려요. 아니 이렇게 이거 진짜 아쉬운데요. 동렙이 되면 모르겠는데 레벨이 딸리는 순간 집니다. 여기 이미 전직하고 있죠. 예, 전직하고 있고 유닛수도 비슷한데, 늑대인간이 큰 활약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컨트롤 못하고 있고, 이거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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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운 상황. 자, 차밍 해버리면 되죠. 그냥 차밍. 넌 내 거야, 이씨. 이거 하면 되죠. 이리와, 내 거야. 이렇게 하면 되고. 자, 중앙, 이제 중앙 먹는 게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드래곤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자, 악령수사 뽑고 있고요. 자, 하지만 본진이 좀 비었네요. 지금 본진이 비었네요. 급하게 뽑으셔야 돼요. 자, 다크썬더 좋습니다. 한 번 더 다크썬더. 레벨 11. 여기도 이제 사수사 찍었을 건데 여기가 반타작은 더 빨리 나와요. 악령수사 들어가야죠. 악령들과 함께 하겠는가? 빨리 들어가서 서큐버스를 뽑아가지고 하든지. 자, 벌써 나왔고요. 강신수사를 뽑네요. 그러면 큰 의미 없다. 강신 하나 찍고 드래곤 찍네요. 자, 여기는 레벨이 더 뒤처졌기 때문에 데몬을 뽑는 게 아싸리 좋죠. 아니, 이 강신은 데몬 뽑으면 안 된... 하긴 뭐 상관없다. 건물 방어용으로 쓰면 상관없죠. 예. 만약에 드래곤 대비해서 건물에 다 들어간다는 개념이면 나쁘진 않습니다만, 여기 레벨 12, 여기도 레벨 12, 서로 동렙. 자, 하지만 강신수사 나왔죠. 드래곤 찍었고요. 바이. 들어가십시오.
사탄 전직 가능하죠? 사탄 전직 가능합니다. 사탄. 여기서 서큐버스를 뽑고 있는데 사수사 전직했는데 드래곤 찍어야죠. 드래곤 저기요, 드래곤이요, 드래곤. 일단 보겠습니다. 아니면 펠릴도 좀 찍으면 좋은데 지금은 아이고, 드래곤. 자, 이제 떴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강신 사탄 도펠, 그렇죠. 도펠 찍어야죠. 그렇죠. 일단은 멀티를 작살내야죠. 자, 사탄 전직 다 했고, 사탄도 생산 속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건물에 들어가 있는 거 오히려 스케부스터도 보다도 좋을 때도 있어요. 왜냐면 공격이 되기 때문에, 건물 공격이. 자, 다크로드? 예, 일단 사탄이 3개나 있기 때문에 다크로드 가도 상관없습니다. 자, 드래곤 떴죠. 드래곤 vs 드래곤. 서큐버스 힐해주고. 자, 자원은 지금 일단은 커피님이 더 많거든요.
왜냐면 해골기사랑 이런 고급 유닛을 많이 쓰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고, 그냥 걸어가면 안 되죠. 자, 조건은 비슷합니다. 아싸리 드래곤 텔레포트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공격을. 플레임 윈드 강력하죠? 죽지 않았습니다. 데빌 끝까지 도망가야 되는데, 예, 도망가지 않고. 자, 사탄을 뽑으시는 게 좋습니다. 한 군데에서는. 너무 깊숙이 들어갔죠? 아, 네, 죽었습니다. 이거 한 개 한 개가 아쉬운데. 참고로 악악전에서는 해골 기사는 별로 안 좋습니다. 공속이 느리고 자원만 많이 주고 경험치를 많이 주기 때문에 해골 전사가 더 나아요. 사탄. 도플갱어. 자, 다크로드 들어가야죠. 지지 고생하셨습니다. 아쉽네요.